안녕하세요, 김건영입니다. 삼월 이십삼일 에프오엠씨 발표를 앞두고 특별히 그 전에 주목해야 할 만한 경제 지표는 없습니다. 현재 시장은 동결 이십육 퍼센트, 베이비 스텝을 칠십삼 퍼센트로 점치고 있는데요. 이 에프오엠씨 발표를 기다리면서 이번 주는 증시보다는 코인 시장 정세적 흐름에 주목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말 사이 재밌어진 이 코인 시장 관전 포인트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이 세 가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증시는 이 크레디트 스위스와 유비에스의 합병 안도감으로 반등했지만 암호화폐 시장은 하락했습니다. 반등에 대한 조정으로도 해석해볼 수 있고 나스닥과의 decoupling에 대한 관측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가운데 흥미로운 사실은 이전 강세장의 초입과 유사한 이 비트코인이 흡성 대법으로 알트코인은 상승하지 않고 비트코인만 상승하는 형태를 띠고 있다는 점인데요. 그리고 두 번째, 이더리움의 상하이 하드포크 날짜가 사월 십이일로 컨펌 확정되었습니다. 국내 시간 오후 일곱 시 이십칠 분에 라이브 스트리밍을 통해 발표 예정인데요. 이더리움 상하이 하드포크가 예정된 이 삼월 말, 이 삼월 말에서 사월 십이일로 연기가 됨으로써 현재 관련 종목들 레이어 원 그리고 이더리움 기반 레이어 투, 이더리움 클래식 등의 차트 시나리오가 이번 주 예정된 에프오엠씨 등 큰 일정에 영향을 받아 변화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중국 시장과 중국계 코인들의 역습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중국계 강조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조셉 영은 이번 비트코인 랠리가 아시아 주도가 없었다. 저희 국내 주식 열리는 시간인 이 아시아 세션에서의 거래량이 굉장히 부족했다라는 리서치입니다. 사실 한국과 중국의 거래량은 매우 적은 편이었고 한국의 경우 지난 팔 개월간 거래량이 육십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중국의 경우 중국 정부가 이제 코인 시장을 개방해가고 있는 단계다 보니 아직 서로 눈치 싸움을 하고 있고 본격적인 매수가 없었다. 그런데 코인 시장은 일월부터 이 회복세를 띈 순환 상승 랠리가 나와주고 있고 거기엔 중국 코인들이 굉장히 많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만약 아시아 시장이 제대로 깨어나게 된다면 지금보다 훨씬 큰 상승 랠리를 불어올 것으로 보이며 암호화폐 시장 안에는 큰 변화가 발생할 것이고 그 선봉대인 홍콩 시장 라이센스를 목전에 둔 후오비의 저스틴 선, 시장 점유율 팔십육 퍼센트의 바이낸스, 그리고 이들의 수장인 시진핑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작년 하반기부터 이어진 이 하락장으로 많은 분들이 손실을 입고 코인 시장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금융의 역사를 돌이켜보면은 서브프라임, 리먼 이런 많은 사태들 때 역사를 돌이켜본다면 언제나 위기 뒤에는 큰 기회가 찾아왔고 지금이 바로 그 순간 중 하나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마이너스가 심한 계좌라면 어느 정도 물타기를 해야 하고 그동안 코인을 떠났다가 다시 장에 관심을 보이시는 거라면 정말 잘 찾아오신 겁니다. 이 조정 국면에 신규 진입을 해서 오래 가져가는 그 역사 저점인, 역사적인 이 저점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이런 구간들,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이 찬스인 겁니다. 저와 저희 카톡방에 계시는 여러 전문가분들의 의견을 종합적으로 판단한 결과 저희는 올해 일월 초부터 이미 상승의 서막은 열렸고 지금이 진짜 불장으로 가는 길이다 라고 판단을 내렸습니다. 현재 화면에 보고 계신 것처럼 오늘도 이렇게 마스크 네트워크, 그리고 아직 매도하지 않은 이 스택스, 스택스 타점 보시면은 삼월 십사일 오전 아홉 시 사십오 분에 스택스 천이십 원에서 천백 원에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스크 네트워크 또한 같은 시간에 마스크 네트워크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사천백오십 원에서 사천삼백 원에 매수하셔라 말씀드렸고, 그 결과 오늘 이 사천백오십 원 오십오 퍼센트 수익, 그리고 이분은 심지어 비트코인도 제가 사기 좋다고 말씀드렸을 때 매수하셔가지고 알트코인보다 비트코인 상승률이 높은 이런 기염을 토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스크 네트워크 또한 평단가 제가 말씀드린 부분에서 매수하셔서 지금 사십삼 퍼센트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랜 집한채님은 적은 시드 남으셨다고 아무래 하셨지만 오시자마자 마스크 네트워크 매수하시고 마지막 남은 적은 시드 오십 퍼센트 처음으로 수익 내보셔서 너무 기뻐하셨습니다. 일월 앱토스 이백 퍼센트에 이어 이월에는 스택스 백오십 퍼센트, 삼월 달에는 지금 마스크 네트워크 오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기회가 올 때마다 바닥에서 매집해서 수익을 내고 있는데요. 한 달에 한 종목 잡을 수 있다면 여러분의 계좌는 평생 엄청나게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손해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를 넘는 분들은 물타기 없이는 삼 개월, 일 년이 지나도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새로운 수익을 내지만 물타기를 하지 않으시는 분들, 그러면 육 개월, 일 년 후에 이 오십 퍼센트만 그냥 영으로 손실 없는 계좌로 돌아갈 뿐 수익은 하나도 얻을 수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불장에서 엄청난 수익을 내고 있는데 나만 손해 중인 그런 그림이 그려진다는 거죠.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이 내용, 그리고 이 영상 말미에 소개시켜드릴 수익을 쉽게 낼 수 있는 그런 불장에서의 이벤트들, 그리고 제가 이 카톡방에서 드리는 이 종목들로 제이의 마스크 네트워크 예상 종목 꼭 잡으시길 바라겠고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종목 그리고 타점 다 공유해드리는 이 카톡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종목 바로 가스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중국계 강조했을 때 네오와 가스 이 두 개가 신호탄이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가장 먼저 매수했던 종목인데요. 여기 밑꼬리 남기고 계속 지켜주고 있길래 삼천오백이십 원, 아마 저점이 삼천오백십 원이었나 그럴 겁니다. 그때 바로 시장가 매수 하셔야 된다 말씀드려가지고 잡은 평단가인데요. 원래는 이렇게 매수 평균가, 제 평단가 공개 잘 안 해드리려고 하는데 지난 영상에서 제 채널에 동영상 들어가신 다음에 휠 조금만 내리시면은 사 일 전부터 가스 출발한다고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네오 가스 계속 한 몸이고 가스 네오 한 몸이고 계속 말씀드렸죠. 저거 말씀드렸을 때가 카톡방 분들과 여기서 매수하고 흐름 지켜보는데 이 음봉이 재차 상승을 시킬 그 음봉이어서 바로 영상으로 남긴 거고요. 현재 삼십 퍼센트 넘는 삼십삼 퍼센트에서 삼십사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기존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육천 원, 만 원까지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상승 랠리로 보고 있어서 우선은 홀딩하고 있습니다. 이 가스, 네오, 퀀텀, 오미세고 제외하고도 아직 랠리 시작도 안 한 종목들이 너무너무 많은데요.
제가 기존에 계속 말씀드리고 강조했던 이 시진핑 수혜 종목들 매수 타점, 매수 시기 궁금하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보내셔서 모두 공유받고 돈 복사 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선택과 집중이 가장 필요한 시기라고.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장이 잘 흘러가고 있어요. 무료 카톡방 분들 이번에만 지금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 단타 시드 다 증식했고요. 새로운 종목들 이제 매수하려고 다시 보고 있습니다. 늦지 않았으니까요. 지금이라도 오셔서 매수 타점 공유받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뒤에는 손실 보신 분들 혹시라도 계실까봐 airdrop 받아서 손실 보신 금액들 메꾸시라고 airdrop 정보들 정리해놨으니까요. 끝까지 보시고 그것도 꼭 신청하셔서 공짜로 준다는데 왜 신청 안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오 분밖에 소요되지 않으니까 꼭 신청하셔서 손실난 부분 메꾸시길 바랍니다. 네, 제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모든 airdrop 중에 앱토스나 블러보다도 인기가 많은 이런 종목들만 추려놨는데요. 해당 프로젝트들 참여 방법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신청 안 하면 후회할 프로젝트들이니까요. 끝까지 들어주시고 꼭 신청하셔서 나중에 앱토스나 블러보다 높은 가치가 형성되어서 공짜로 십만 원, 오십만 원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스타크넷 참여 방법입니다. 스타크넷은 지갑 설치, 그리고 그 지갑을 이용한 transaction 남기기 다 하는데 총 소요시간 사십 초, 오십 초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제트케이 롤업의 로망주인 이만큼의 펀딩을 받은 엄청난 유망주죠. 비탈릭이 찬양했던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결제 링크를 만들고 testnet, 돈이 안 들어가는 testnet에서 브릿지 사용 이력만 있으면 되고요. 공식 크류쓰리 퀴즈 풀기라는 간단한 형태가 있습니다. 그 퀴즈 제가 이렇게 다 답변 정리해 놨고요. 이 정답만 그냥 그 퀴즈에 가서 옮겨 적으시면 됩니다. 이 분에서 삼 분 소요됩니다. 그리고 이 레이어 제로, 이 레이어 제로는 제가 주말에도 말씀드렸죠? 제트케이 롤업보다는 펀딩이 삼분의 일 정도밖에 되진 않지만 testnet transaction 남기기 정말 간단합니다. 사십 초 정도면은 하실 수 있고요. 사 번 누구나 다 아는 이 위믹스죠. 위믹스를 airdrop 하면서 본인 프로젝트를 홍보하는 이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정말 간단하게 트위터 팔로우, 트위터 팔로우, 그리고 글 두 개 리트윗 두 번 하고 이 미디엄이라는 백서 혹은 공지사항 같은 거 작성하는 이 네 가지를 수행하면은 이 글을 그냥 한번 방문하면 됩니다. 이 네 개를 수행해야 이 자물쇠가 열리는데요. 하고 나서 이 링크 그냥 방문 한번 하고 위믹스 월렛이라는 어플에 지갑을 만들어서 그 주소만 기입해주면은 신청이 끝납니다. 총 소요시간 길어야 사십 초. 이 위믹스는 사십 명에게는 백 위믹스를, 천육백 명에게는 십 위믹스를 주는데요. 이천 원 정도라고 생각했을 때 이십만 원 그리고 이만 원인데 안 하실 건가요? 사십 초밖에 소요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누구나 알고 있는 이 메타마스크, 이더리움의 제일 큰 지갑이죠. 상하이 업그레이드 기념 엔에프티를 신청만 하면 되는데요. 이십 초 정도 소요됩니다. 근데 이 엔에프티 또한 airdrop 받을 수 있겠죠? 상하이 업그레이드는 매일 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특별한 이벤트인 만큼 기념 엔에프티가 나중에 얼마나 큰 가치를 만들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가치가 붙기 시작하면 상상 그 이상이겠죠? 그래서 이 엔에프티와 메타마스크 토큰 둘 다 받을 수 있는 기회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앱토스 공짜로 오백 개 준다고 할 때는 다들 벌떼같이 달려들었는데 앱토스보다 가치가 커질 수 있는 이 네 가지 종목들 공짜로 준다는데 안 받으면 정말 손해겠죠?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보내셔서 이 프로젝트들 다 신청해두시고 하나라도 되시면 공짜로 오십만 원, 백만 원 벌 수 있는 거니까요. 총 다섯 개 다 하는데 소요시간 오 분밖에 들지 않습니다. 문자 주셔서 꼭 신청하시고 당첨되셔서 오십만 원, 백만 원 안타시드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